여러분 안녕하세요, 눈꽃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인데요. 여러분 9월 2일 금요일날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? 바로 유튜브 팬페스트 행사가 진행되는 날이랍니다. 여태까지는 저희가 행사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멀리 떨어져가지고 서로 얘기할 시간이나 그런 게 없었지만, 이번에는 저희가 유튜브 팬페스트 부스를 직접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서 가까이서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. 또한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뿐 아니라 이달에는 저희 양띵TV가 판매될 원래 예정이었던 굿즈 상품들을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직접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저희와 함께 이벤트를 통해서 굿즈 상품도 받아가시고 저희와 얘기를 하면서 좀 즐겁게 같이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저도 항상 집에만 하루 종일 틀어박혀가지고 맨날 게임하고 영상 찍고 방송하고 그러고 있는데, 이렇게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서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, 아니, 기회가 생겨서 너무 기쁩니다. 여러분, 저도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기쁜데 여러분들도 저를 만나서 같이 얘기를 하면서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저희는 메인 행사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팬페스트 부스를 직접 운영하기 때문에 저희는 무료 프리 존이어서 티켓팅을 하지 않으셔도 그냥 마음 편하게 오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지 말고 꼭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는 부스 운영 시간은 저희는 3시 반부터 7시까지 팬페스트 부스가 운영되니까 여러분들 이 시간대에 가능하신 분들은 초조해하지 마시고 그냥 마음 편하게 오셔가지고 저희와 얘기도 하시면서 좋은 시간 가지고 그런 시간을 좀 알차게 보냈으면 좋겠어요. 제발 여러분 9월 2일 팬페스트 금요일 3시 반부터 7시까지 저 보러 와주실 거죠? 와주실 거라 믿을게요. 제발요.